천혜향입니다. 천혜향이. 그 천혜향이 가시가 없어요.
다 따쓰게.
따기도 했지만은, 따기도 했지만은 이것이 막 약해, 다른 데보다.
예예 이거 약합니다.
나 다 압니다. 마음까지. 이거는 왜냐하면 이 가지수가 많아 보니까. 이 가지수가 많으니, 그냥 가지수가 많는다는 거는 이제 요렇게 이제 온주밀감처럼 이 작은 가지가 많은 거를 열매를 달려 먹겠다는 거라. 영되면 해결해 버리지. 이거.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이걸 하나 풀어봐봐. 이거, 이거 하나만.
저 아무것도 없게 그, 그, 예, 아우 하나라도 먹고 말아.
알로, 알로 풀어야지.
뭐 이거 아무것도.
엄마, 엄마.
엄마.
시모.
아유, 이거 엄마 안 된 디커다, 이제.
우리 엄마 봐.
엄마, 나 잘못 땄지.
아, 아, 일로 풀.
아니야, 요거, 저 꼭대기 하나 하나 풀어봐봐. 꼭대기 거.
예.
어. 그냥 여기, 여기 그 고산리 이제 한경면에 이런 식으로 하는 데가 많아. 그냥 이거를, 이거를 일단은 나무를 키워야 돼.
예.
키워야. 그냥 요거를 이, 이 상태로 다 세워야. 세워그네 이걸 이 상태로 세워서, 세워서 이거를,
아이고 우리 아들 가시면 깜짝깜짝
맞아, 맞아.
아니, 이렇게 그네, 이게 적심해줘.
예.
그러면 여기면 이 상태 내에서 적심을 해주면은
뭐야.
요 정도까지 갈 거라.
예.
원래, 이, 이, 이 점이니.
예.
예.
해주면은 내년에랑 이렇게 유인하라고. 이.
예.
그 내년에는 이렇게 유인 가야 돼.
그 자랑맛이, 예.
이, 이 정도에. 이, 이 정도에.
찬양이 주고 아닌 됩니다.
어, 유인해요. 이걸로 갖고 아까 주지를 어떻게 하면 이걸로 주지 만드는 거라.
예.
이런 딱형이 이걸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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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해 가면
네, 이해가요.
예.
그러면은 어, 어 그냥 요걸로 주지 만들면은
맨 안에 걸로.
음,
이거는 달려 먹을 거라.
예.
예,
그냥 달려 먹지 않으면 여기에 이거는 온주밀감 달리는 거고 아까 눈 하나 하나 했잖아.
예,
예.
봄에 유인형 이 작업을 해야 돼. 이거 이거 하나야 하나야.
겨울에 2월 달쯤에
어, 그 이거 유인한 유인해 1월 2월 달에 그러면 이거는 어머니 너네 어머니는 이제 눈앞 캄캄 지금 무슨 어떤 거 안 반한 거야.
예.
<laughs> 지금 다 그건 다 보나.
난 양, 난 경하고 싶은 사람인데 아들이 경험수다.
아 그냥 그냥
이거 2월 달에 하자면 내년
아이고.
어 그냥 이거를 이거를 이거 안 하면 온주밀감처럼 열매가 자라버려.
2월 달에. 예, 2월 달에 하자.
뭐 따지니도 골치 아프고 하니까 이거를 그냥 어멍강에 같이 해 그냥 싹- 그냥 싹싹싹 그냥 이거 이 작업을 싹 이제 해버리면은 이제 이거 이 작업을 해버리면은 그 딱 위로 위로 봤을 때 이 아래로 간 거는 그냥 잘라버려야 돼.
예. 예.
이 알로 간 거니 이 알로 간 거니 영향 이 알로 간 거 싹 잘라버리고 이런 거이 이거는 열매가 그냥 늘어져 이거 이거는 안 돼.
예. 예. 예.
그러면 위쪽으로 딱 보면은 너는 쫙 이건 일로 가 열매.
예, 예,
너는 일로 가. 어?
예,
아, 그 거기 꺼짝거든 수야.
왜 이게?
그러면 영해 불면은 이거는 열매가 이렇게 하면 열매 부닥치질 않아요. 이거 이거. 그러면은 여기에서 만약에 이 열매가 이거 세 개 다 달려버리면 안 되니까 내년에랑 요거를 한 요 정도에서 하나씩 이 듬성듬성 하나 잘라주는 거라.
예. 신경,
그리고 이 열매가 영 가불면은 이거 순 나오고 이.
예,
순 나와 요만큼 자라고 이. 여기가 대머리 되니까 이 순이 또 나와 이거.
예,
이 순이. 그러면 이것이 영 가불면은 여기는 또 순 나오니까 이건 내년 작년 달려먹고 이건 원래 달려먹고
예,
이해가면
예, 예.
경, 경험인 해거리도 안 오고.
안 오고
응.
박사님 우리 우리 우리
그러나 이거는 강습비가 엄청나게 어, 한 사람 내기는이 막 저 부담되고 여러 사람 딱 분담형 나면이 막걸리 깜빡이 안
얘게, 얘게.
예.
예.
그쵸 박사님 그러면 우리 우리는 그럼 우리가 우리도 저렇게 딱 이윤을 했어요.
아니,
어.
그러면
우리, 우리 유라실생형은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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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
유다식 어떤 거?
성질이,
틀린 어떤 거?
아, 아, 이거는 이거는 이 뭐냐면은 아까 눈 있잖아요.
응. 예, 예.
예.
하나하나 이것이 이만큼 길어볼 거.
나, 응, 응.
아, 안 잘라보니까.
예, 예, 나, 아까 막 길었으게.
어, 어. 어, 그냥, 그냥 더 길어볼 거라.
예.
걔는 그거는 걱정하지 말고. 그러면은 열매가 유라실생은 막 눈깔 사탕을 거이.
예, 맞다.
응.
알반만 커져.
응.
어.
우리도 우리도 하나 하나만 하고 다 잘라요?
아, 그, 그 하나만 안, 아, 이거, 이거 이제부터 하라고.
아, 아.
이제 순 나올 때부터.
아, 그건 다음이라고.
그건, 그건, 그러니까 봄순 나올 때부터 이거 미리 작업하면 이것이 더 굵어지고, 이거는 내년 이제 뭐냐, 빨리 연말에 하면은 요, 이 작업을 해야 돼, 이 작업을. 이 눈, 이거, 요, 이 작업을, 이.
예. 끝에만 말씀하죠.
어, 그러니까 이 작업을 안 해버리면 여기서 눈 하나에 막 여러 개 나와버리게 이런 식으로, 이거, 이렇게 여러 개 나와버려.
예, 예, 예.
하나만 나와버리면은 저기에 위협가 열매 하나만 딱 나와. 그러면 꽃이 안 나온 것 같이 보인다고. 어, 안 나온 것 같이 보이니까, 안 나온 것 같이 보이니까, 나중에는 이것이 딱 2차 낙가강 적당히 적과해버리면. 그냥 평, 일은 분산시키는 거지. 그냥 탁탁탁 막 동원시키는 거 아니. 식구들이 그냥 여기 먹고 점심 여기 차집에 먹고 끼.
저바티강.
예. 어디 자리 가면 저 가장 비싼 식당에 가니 그때 나 불러 한 끼 주면 고맙고.
그러면 내년에는 여기서부터 봄순 내고 계속 키우고, 거기,
아, 그렇지. 어, 그러면 이거, 이거는 어머니, 이건 어머니까, 이거 너 거이.
예. 그냥 올려놔, 야도 크면 또 누절고 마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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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 그건 이거 율로 유인할 거이.
아, 일로.
어, 다음에 이거 영 유인하면은 또 여기서 나오면은 키워아그네 그 3층 집.
예.
그러면은 우리는 아까 얘기했지만은 이 1층 집도 괜찮지만 2, 3층 집까지 만들어 놔야 돈 더 될 거니까.
맞습니다.
그러면은 어머니도 헛고면 아들도 헛고면 그때 출지 안 줄지 모르고 그러면은 아, 줄,
줍니다게.
잘, 잘 줍니다, 이제.
아, 잘 줍니까?
예.
예.
그러면 지금 이 상황에서는 할 수 있는 거는 끝에 있는 것 중에 이렇게만 해.
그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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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만난다. 어 이렇게.
이거는 겨울에랑 하고, 예, 겨울이랑 하고, 예.
나 그거 내불고. 아 이거 이거 지금 이거 해지간 이거 이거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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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불고. 어.
사실 하면 한 달에 다
아니야 아니야.
이거 어렵잖아 이거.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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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이거, 이거 지금 빨리 해보는 게 낫지.
금방이 맛이? 아, 이렇게 맛이?
어 이거 이 작업 이거 이 작업을 빨리 해보는 게 낫지 지금부터.
아,
이건 망감누낭 어느 낭이나
어 어느 날 마찬가지.
레드향도.
어 그냥 난 이제는 옛날 우리 전정 방법을 이 스타일로 하고 옛날 그 유라실쟁도 다른 사람도 해요. 2, 3년 이것이 벌써 수확 빨라보라. 음.
3년생이 수확할 거면 예, 우리도 예.
음. 3년생?
음.
아니, 그러니까 3년생 아니고 3년 차.
3년 차, 아, 3년 차.
어. 그러니까 그거는 어떤 만큼 이제 이 말도 맞고 저 말도 맞고 아니고 탁 자기 중심 잡아 탁 나갈 때 가능한 일이지. 어.
박사님, 우리 우리 승현이 삼촌네 여기 저 낭은 이렇게 되게 저 줄기가 굵잖아요.
음.
저희 낭은 얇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는 그때 유인할 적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아니고 다섯 입으로 적심을 이거라.
예. 오엽에서 오엽에서 아 그렇게 하게 이렇게 굵어져요?
경해가 이것이 굵어져. 어.
아 예.
어. 그러니까 이것도 이제 뭐냐면은 그 내년 이거 작, 작년 심은 거
예,
네, 똑같이.
그러면 올해 심어 내년에 달려 먹지 하면은 이제 이렇게 하면은 요것이 저쪽 위놈이 딱 다.
예,
예. 그러면은 이거부터는 완전 적심을 잘해요.
예.
저 장대까지 키워.
아, 이걸랑 맛이?
어, 어.
예, 예,
한 2년 키왕이, 어.
가운데 거를 예.
예, 이거, 이거, 이거랑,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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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로.
이걸로 이걸로. 아, 그냥 우리 이것이 양 여, 아, 우리 일로구나. 영 나오면이 이거 가운데 심이냐 막 어지러운 가운데 거
응.
아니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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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가운데 거 내버리고, 이거 하여튼 여기로, 여- 여기, 영 휘면은, 이거, 이것도
해달라고.
예,
저리 갈 거니까. 그냥 여기서도 없으면 좀 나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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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만한 데서 하나, 둘, 셋, 네 개 나온다고.
예, 예. 도장시성으로 나온 것, 네, 나도 맛이.
어, 어, 어. 그냥 그것도 딱 주인이 해야지. 다른 사람은 이거, 그냥 여기 다른 사람 오면 또, 또
예.
야야 이거 틀렸죠 영예불랑.
그 사람, 여기 영어 가면, 어, 뭐 받지 못하고, 어, 그러니까 딱 본인이 해서 본인만 동으로 갈 거냐 서로 가는 게 결정하면 될 거 아니라.
예.
그냥, 그냥 지금의 우리 제주도 감귤이 선생들이 자기 전정도 못하는 농비형. 그냥 주방장 비령 식당하는 게 아니고 주방장의 자격증은 물론 얼마만큼 내가 요리를 만들어내느냐. 주인이 전정이나 모든 거를 다 만, 그 밀감이라는 거를 고당도를 당도를 만들어낼 수 있냐 이 과정이 필요한 거지. 어느 날 갑자기 되는 건 아니란 말이야. 그냥 나 지도 안 받는 사람들은 만들어낼 수가 없어. 이제. 아니 꼽지만 나는 그냥 미음이 나 만나지도 않을 거야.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그렇지.
올리고.
어.
그럼 여기서 난 나이들은 하나씩만 놔두고 마시.
아, 그, 그렇지, 그렇지. 무조건 하나. 일보단 하나.
예, 하나, 하나, 하나 하고, 하나 올리고, 다시, 예, 그럼 다시 또 올라오면, 여러 개 나면 여기서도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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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올리고 마시.
어, 그러니까 여기서 두 개 나온 건 무조건 하나만, 가- 어. 이건 난 외로, 외로운 거라. 아, 그렇지, 그렇지. 어, 저기, 그렇지. 근데 여기는 옆집 내려야 돼.
예, 한쪽만 열으면 돼.
아, 다 열어. 다 내려. 아까 그만큼 교육시켰는데.
다 될 거라. 아니, 30몇 도까지 막 올라가고.
아, 그 50도 가서 관계없어. 천정만 열어지면.
언제 몇 마이너스.
천정만 열어지면. 예.
예.
난 옆집 열지 말라 열지 말라 해도 막, 막 일낼 때
어, 이거 그,
아, 이모 말 들어.
더울 때는 열고 예 작업할 때는 난 열지 말라 열지 말라 해도 아니다 열어야 됩니다 열어야 됩니다 나 경호야
예, 맞아. 작업할 때만. 걔나는 이거, 아니, 그러면은 무슨 하우즈 필요 중에. 방풍님의 노지해버지.
음, 언니 말 들어.
음.
옆집 닫아야겠다.
자, 된 거 담은 게.
음.
나도 이, 이 전정은 해지켜 나왕 거치해주마
예.
아이고 이젠 예 햄신게.
보지 말라 안 하지
아, 이건, 이건.
아니, 지금 하는 거.
지금 하래, 지금.
지금 이거 해가면 이거 하는 거라.
예.
그러니까 이거 듬성듬성 있어야 돼, 이거.
이렇게 하니까 되게 깔끔해 보이고.
어, 어 깔끔 이게 딱 하면은 이거 자르는 건 내년 자르고,
응.
예.
그냥 요거 자른 것도 내년 자를 거고, 요거만 속가거나
예.
나도 이거 처음부터 하고 이거 덮으라 해
가을은 유인하고 해난 다음에 이거 적심해 줄 거예요. 어.
음.
그냥 요거 하나 자체가 이쪽 복상 나오는 거 이런 걸 뭐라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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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나와버려
예.
응?
예.
여러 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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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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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예.
어디다
왠지 오래돼.
그거에, 예.
이리 앉아봐.
천냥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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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이거 이거.
이거 제비
아 채비.
이거 유기적으로.
제비.
아, 퇴비.
다음 가게.
예, 우리 밭.